트래블러 완벽 졸업! 박할 무기를 이제 경매에서 운 좋게 이제 또 재료를 먹어가지고 그거 몰아줘서 박할 무기까지 졸업을 했습니다. 또 트래블러로서 박할 무기 졸업한 거 여러분들 보기 힘들죠? 이렇게 또 트래블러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또 불가침 전사답게 또 정점 찍어야겠죠? 압도적 1등. 미쳐버렸다. 또 이렇게 트래블러의 진심인 남자 던진남 오형짱, 또 이렇게 트래블러도 정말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저는 원래 소환사 랭킹 1위, 소환사가 본캐였죠. 그런 오형짱이 한때 오형짱 하면 이 직업 아니야? 오형짱님 이번 시즌에는 왜 얘 열심히 안 하세요? 바로 그 직업. 이번에 소울브링어와 아수라 2단 무녀가 상향받음으로써 명실상부 던파에서 가장 밸런스 패치가 필요한 직업, 던파에서 가장 바닥에 있는 직업, 던파에서 가장 똥캐인 바로 그 직업 패스파인더입니다. 사실 패스파인더 같은 경우에는 뭐 이번 시즌에도 계속 제가 당연히 1등을 찍고 있었고요. 그리고 전 시즌에서도 3년 전에도 1위, 뭐라 해야 되죠? 아이덴티티라고 해야 되나요? 그 정도로 되게 열심히 키우는 직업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서 왜 페파 관련 영상이 별로 없나? 오형짱님 페파 6위 하셨나요? 형짱님 페파 요즘 안 하나요? 많이들 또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 구려요. 아니 이게 제가 트래블러를 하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소환사가 이번 시즌에 또 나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신캐릭터 또 뮤즈 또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설트를 또 제가 열심히 해서 그런가, 블레이드가 있어서 그런가, 도스마가 재밌어서 그런가, 사령술사가 요즘 너무 좋아서 그런가, 아 이게 제가 또 40캐릭터 하칼, 특히 이제 베크 막 이런 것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얘만 하면 답답하다. <laughs> 그러니까 불가침 전사로 템을 진짜 열심히 맞춰놓긴 했거든요. 사실 13강도 해줬고 정말 말도 안 되는 투자를 해줘서 강력한 페파인 건 맞는데 얘를 하면 좀 답답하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던전앤파이터 개발자가 공식 인정한 밸런스 패치가 필요한 직업, 다음 패치 때 상향받을 직업 페파에 대해서 다뤄보는 시간을 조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페파를 정말 열심히 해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패스파인더로 가장 많은 시간을 접속합니다. 제가 40캐릭터를 하다 보니까 한 캐릭터를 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페파를 가장 오래 해요. 왜? 얘로 던전앤 라이프를 합니다.
아, 오형짱 페파 열심히 <laughs> 하네. 일단 페파라는 직업 자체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페파는 정말 쉽습니다. 뭐가? 스킬 찍기가. 스킬이 없어요. 정말 간결하죠. 네, 그러니까 뭐 여기서 이제 뭐 변칙으로 줄 수 있는 거, 에너지 바운스는 1레벨 찍었을 때가 가장 해자입니다. 몹 같은 거 진행 방향을 얘가 막아줄 수 있어서 해자입니다. 뭐 가령 예를 들면 이스핀즈 같은 데서 뭐 질룡 같은 거 돌진 막을 수도 있고요. 코드네임 게이볼그 같은 몬스터들도 몇 개 막혀요. 그래서 몬스터 진행을 막을 수 있다. 이거 말고 코어 쉴드 같은 것도 이제 몬스터의 진행 방향을 막거나 박치기 같은 거, 뭐 질룡 이런 것들, 요런 기믹을 다 막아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직업인데 사실 저는 안 씁니다. 왜냐면 이게 오히려 더 트롤이 될 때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과 같이 블랙시드 95제 그리고 80제 주력기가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 얘, 그리고 뭐 추가한다고 하면 Dispersion이랑 Lightning Slash 뭐 요 정도까지가 이제 주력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Divide Us나 Emission 같은 거 이제 취향으로 갈리는 부분이고, 그리고 페파는 기본기를 좀 채택하지 않으면 현자 타임이 좀 너무 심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기본기를 이렇게 채택을 하고 있고요. Backstep 강화는 사실 피격기가 없는 페파한테는 거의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없으면 안 그래도 구닥다리 같은 페파를 더 구닥다리로 만들기 때문에 backstep 강화는 꼭 필수라고 생각하고, TP는 이렇게 주력기 준 거. 조금 특이한 게 기본기 숙련을 썼는데 이거는 페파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하다 보면 평타 칠 때가 은근히 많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Emission을 또 마스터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다른 거에서 뭐 더 추가로 줄 부분이 없다 보니 이렇게 스킬 투자를 했다. 그래서 패스파인더는 이렇게 운영을 한다. 딜풀티 같은 경우는 Core Blade Mastery, 이게 전 시즌에 무기 옵션이 있었다 보니까 많이들 이걸 쓰실 텐데 이거 말고도 Injection 같은 거 요런 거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페파의 또 장점이자 단점인데 안 팔아요. <laughs> 아니 이게 딜풀티인지 모르고 사람들이 그냥 갈아버려. 그리고 나와도 그냥 해체용으로 막 사라져요. 사실 뭐 효율을 따진다고 하면 Injection이랑 Core Blade를 <laughs> 섞으면 좋을 정도로 이게 좋은데 사람들이 안 팔아요. 자풀티 취급이라. Core Blade Mastery만 이 가격에 파는데 Core Blade Mastery 시작점이 지금 패시브로 올라가서 그렇지 똑같이 25예요. Injection도 25예요. 그래서 사실 두 개가 효율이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물론 Core Blade Mastery는 공속이랑 적중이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1tier가 맞기는 한데 사실 딜적인 측면에서 따지면 Injection이랑 섞어서 쓰는 게 더 좋을 정도로 이것도 주 딜풀티란 말이죠. 근데 매물 구하기가 힘들다. 왜? 사람들이 자풀티 취급하니까. 그리고 Core Blade Mastery도 사실상 가격이 똥값에 가깝다 보니까 페파라는 직업을 키우기가 좀 많이 애로사항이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총검사 중 유일하게 지능을 쓰다 보니까 아바타 구하기도 힘듭니다. 트슈 접고 히트맨 접고 요원 접고 하는 사람들은 페파를 다시 키울 때 레압을 새로 맞춰야 돼요. 다. 왜? 지능의 이속신이니까. 그래서 약간 이런 단점도 나름 존재하는 직업이고, 페파는 또 좋은 게 불가침이 싸요. 다른 직업들 같은 경우는 뭐 여기서 유효 옵션 있으면 되게 비싼 편이잖아요. 심지어 보면 이런 퀵슬롯 옵션이 화상스증이랑 같이 있거든요.
이러면 불가침 직작하시는 분들은 퀵슬롯에 화상 놓고 나머지 두 개만 휘릭휘릭 돌려서 카운터 command 뽑으면 그냥 끝인데도 개똥값이죠. 300만 골드. 보시다 보면 저런 옵션들이 그냥 쌓여있어요. 보면 출혈 수증, command 수증, 가까울 수증 3유효인데 500만 골드. 그리고 command 카운터 용족이면 3유효에 거의 한 개만 퀵슬롯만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700만 골드. 안 팔려요. <laughs> 제가 이거 맞출 때는 매물이 없었습니다. 제가 페파가 이렇게 인기가 없을 줄 모르고, 물론 저는 다 직작을 다 싹 다 제 내돈내산으로 다 직작을 했었는데 많이 쉽게 구할 수 있다. 왜? 사람들이 지금 캐릭터 키울 거면 트래블러 키우지 페파 키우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집현린 가격도 보세요. <laughs> 이게 여러분들 가격 이게 믿겨지십니까? 집현린 800, 700 보이세요? 1000만원에 <laughs> 넘게. 이게 트래블러 가격 볼까요? 트래블러는 지금 최저가 8,000이에요. 10분의 1! 와, 미쳤다. 블레이드도 지금 인기가 많이 줄었는데도 최저가 5,000 막 이런데 <laughs> 얼마나 싼 거야 페파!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또 패스파인더라는 캐릭터의 운용법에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패스파인더의 장점, 페파는 딜타임이 오기 전에 스킬을 깔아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아둔 스킬을 기반으로 해서 이 시부투라고 하는 게 굉장히 강력한 스킬이거든요. 어느 정도로 강력하냐면 진각 한번 쓰고 80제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스킬들도 한 번씩 써보자. 자, 이각도 써보고, 기본기도 한 번씩 써볼게요. 자, 80제는 두 번 썼고요. 이각이랑 진각성 썼습니다. 자, 요런 상황에서 데미지 어떻게 되나 한번 보죠. 자, 보이시나요? 거의 진각급 스킬이죠? 그래서 거의 진각성급 스킬을 이렇게 깔아둘 수 있다는 게 사실 페파의 진짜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트래블러도, 물론 트래블러는 이각 깔아둘 수 있고 약간 95제 깔아둘 수 있지만 페파의 시부트처럼 이렇게 긴 시간 동안 깔아놓진 못한단 말이에요. 이게 지속시간이 굉장히 길어서 26초 동안 유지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일찌감치 유지시켜 놓은 상태에서 쿨 타임이 따로 돌기 때문에 이론상 거의 쿠노이치급 몰아 때리기가 가능하다. 물론 쿠노이치보단 못하지만 뭐 요 정도로 이제 주력기를 몰아줬을 때 탈리스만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게 이 Attract Ammunition이라는 스킬이 시부트로 한 번 더 몰빵해줍니다. 2의 데미지를 흡수시킬 수 있다 보니까 데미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 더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시부트 탈리 그리고 Attract Ammunition 넣어주고, 이번 메타에서 또 개꿀인 게 뭐예요? 이 딥다이버 같은 데서 이제 80제를 몰아줄 수 있고, 그리고 진각풀로 80제 몰아주고요. 그리고 무기클론 레아바타, 이게 렙제가 높을수록 효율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40제가 아무리 좋아도 40제 무기 레압 효율이 낮습니다. 45제 아무리 좋아도 45제 무기 레압 효율 낮아요. 왜 그러냐면 스킬 레벨 때문인데, 이 스킬 레벨이 저 레벨일 때 46 마스터잖아요. 46이 47 된다고 데미지가 세지겠어요? 별로 안 세집니다. 근데 80제는 지금 맥시멈이 18레벨, 그러니까 데미지 상승량 자체가 넘사벽으로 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저 레벨 스킬보다 훨씬 더 높은 leveling 효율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 때문에 페파가 굉장히 좋다. 저 같은 경우는 불가침을 쓰고 있는데 사실 이거 말고 80제 몰아줄 수 있는 엔트 정령 상위로도 아주 쏠쏠한 옵션이 있고, 뭐 블루베리 같은 데서 이제 여러분들 80제 옵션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 leveling 효율이 좋다는 거 이용해서 요거 80제 레벨 플러스 3 얼마나 효율이 좋겠습니까? 요런 것들 뭐 추가해가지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엔트 정령에서 80제 몰빵을 쓰셔도 되고, 뭐 요런 장점이 있는 직업이다. 그리고 자, 이렇게 페파의 장점 말씀드렸고, 또 하나 또 장점이 있어요. 페파가 몸몰이가 진짜 좋아요. 그냥 좋은 게 아니고 엄청 좋아. 요렇게 몹이 더럽게 있을 때 그냥 촥 끝. 너무 편하지 않아요? 다음 방 가서 촥 끝. 기본기 몸몰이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홀딩 한번 해주고 때려주고, 그리고 다음 방에 또 기본기로 못 몰아주고 때려주고, 엄청 편하죠? 그리고 요것도 몸몰이에요. 몰아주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보스방에서 진각성급 데미지 모잉 붐 끝. 홀딩이면 홀딩, 몸몰이면 몸몰이, 방클이면 방클. 나름 매력은 꽤 있는 직업이다. 그럼 페파를 왜 사람들이 안 키울까요? 이렇게 좋은 캐릭인데 왜 이렇게 좋은 캐릭터 인구수가 3700명밖에 안 되는 걸까요, 혁장님? 혁장님, 이거 인구수가 너무 처참하잖아요. 던파 최하위 인구수인 이유가 뭐예요? 자, 일단은 패스파인더의 장점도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단점도 조금 소개를 해야겠죠. 패스파인더는 일단은 굉장히 느려요. 아까 제가 코어 블레이드에 속도가 붙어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공속 딸랑 11.5%예요. 그렇다고 뭐 코어 프랙시스에 없어요. 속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Intention 없어요. 그러면 뭐 어디 패시브에 붙어있는 거 아니냐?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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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느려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불가침 전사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 보면 속도가 어때요? 지금 전 해방의 계약까지 쓰고 있거든요. 심지어 신발에 이속까지 12% 붙였는데도 느려요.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약간 속도가 좀 느리다 보니까 버퍼가 없을 때 퍼포먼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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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뿡!
너무 느리죠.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똑같이 속도 없는 세팅에 다른 캐릭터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어설트가 이제 또 <laughs> 페파랑 비교하면 형장님 장난하세요, 얘는 신캐릭이잖아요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속도 버프 10%, 얘는 이동 속도도 이제 10% 붙어 있고, 그리고 passive alteration을 통해서 또 공속 이속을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령주 끼고 있네. 령주 뺄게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얘는 심지어 이속 12%도 안 했는데도 기본 이속이 1회. 그죠? 그리고 버프 걸면 79%예요. 그런데 기동기는 또 어때요? 미쳤죠? 그리고 워크아웃하면 어때요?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얘는 추적기도 오지게 많고. 그러니까 물론 신캐릭이긴 하지만 기동성도 원래 속도도 높은데 이제 스킬 구성 자체가 추적, 이탈, 기동 정말 다방면으로 좋은 부분이 많다는 거예요. 뭐 하물며 블레이드도 추적이 있고, 또 요즘 트래블러 또 얘는 이제 그냥 날라다니죠? 아예. 또 워낙 타점 잡는 게 또 좋은 캐릭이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요런 걸로 이게 타점 잡을 수도 있고, 무적기도 워낙에 많이 가지고 있고, 날아다니는 거 기본에 대시기도 있고 backstep도 있고 날아다니는 게 쿨 타임이 진짜 짧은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다가 뭐 자체 힐링까지 가지고 있으니 트래블러라는 신캐릭터가 또 빛을 보여주는 반면, 패스파인더도 여러분들 사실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신캐예요. 아처 나오기 전 가장 최근 신캐릭터 총검사잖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힙스터한 직업인데 util이 전무하다. 속도도 느려 터졌어. 이동기 뭐예요? 이거 하나예요. 심지어 쿨 타임 졸라 길어. 6초. 뭐 이런 귀검사처럼 따따따 촥 이렇게 맵 이동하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얘는 이것도 있고 util이 없다. 물론 이제 몸머리가 걸출하고 홀딩이 좋은 캐릭인데도 불구하고 끝. 그러니까 너무 캐릭터가 뭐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스킬 수도 적은데 현자 타임도 심하고 util도 없고 속도도 느리다. 약간 이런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다는 게 패스파인더의 복합적인 단점이자 많은 사람들이 안 키우게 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페파가 마냥 답답한 캐릭이냐? 또 버프를 다 주면 얘가 생각보다 또 괜찮아집니다. 그래서 버프를 다 받잖아? 그러면 얘가 진짜 쾌적해져요. 물론 속도 100%급 버프는 없는데 옵션에 맞춰서 이렇게 했다고 쳐. 그럼 얘는 진짜 갑자기 엄청나게 다른 캐릭이 돼요. 뭐 베이스는 어디 가는 편은 아니긴 한데 속도가 엄청 빨라짐에 따라서 어때요? 훨씬 더 쾌적해지죠. 그래서 약간 페파의 이런 불쾌한 경험들을 약간 이런 속도 버프 같은 걸로 좀 메꿔줄 수 있다 보니까 근데 현자 타임 실화야?
약간 뭐 패스파인더를 이제 밸런스 패치를 한다고 하니 페파의 이 느려 터진 속도 약간 이런 것들 조금 개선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동기가 좀 너무 부실하다. 뭐 하다못해 추적기가 하나 있던가 아니면 이탈기가 하나 있던가 이동기가 하나쯤 있어서 페파의 부실함을 좀 메꿔주는 그런 방향이면 좋지 않을까. 무적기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이동기 이거 하나 너무 이거 하나 있는 거 너무 좀 그래요. 페파는 이거 하나예요 진짜. 그래서 또 이렇게 패스파인더에 대해서 오늘 또 알아봤는데 좀 빠르게 좋은 소식이 좀 찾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코드네임 게일볼그에서 밸런스 패치로도 좀 잡음이 많았었잖아요. 퍼스트 서버에서 그리고 개발자 노트에서 또 이 캐릭터 밸런스 관련해서 좀 아쉬운 행보를 보였다 보니까 다음에 찾아오게 될 다음 타자인 패스파인더 유저 입장에서 페파라는 직업은 이런 직업이다 한번쯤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어야 됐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혹시 페파 말고 오형짜님 이 캐릭터 다뤄주세요 싶으신 캐릭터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영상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 여기까지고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던파 관련 소식이면 언제나 빠르고 정확하게 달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clears throat> 페파 불가침 구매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13강 콜 <laughs> 아닙니다. 농담입니다. 페파야 영원히 함께하자.